목사님.
김도현.
오.
아, 약간 아, 자, 동희, 김동희. 아, 동희 살짝 위험했어.
목사님.
아, 성담이, 성담. 아, 위험했어.
목사님.
아, 어렵다.
김예슬?
목사님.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
싫어, 이런 맞추기 싫어.
아니, 진짜 목소리 들려줘봐.
목사님.
어? 아, 자, 아, 소소연, 소연이.
이거 너무하다, 이거는.
아, 진짜.
목사님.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 사랑한다. 아, 채안이, 채안이. 아, 미안, 미안, 미안.
목사님. 오, 인식해.
미안하다, 사랑한다. 아,
목사님.
아, 이거 태연이, 태연이.
목사님.
아, 상민이.
아, 역시.
목사님.
소연이.
목사님.
아, 예진이.
목사님.
아, 지혜, 지혜.
목사님.
소영이.
목사님.
경우, 경우.